또 그 다음에 풍수는 하되 건강과 재물에, 재물이 나빠지는 것. 대충 이제 그렇게 압축을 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요게 이제 폐철입니다. 여러분, 저 나경, 나경 요거는 사 층 집안 정침이고요. 일 층 파료 황천살입니다. 요 두 개를 주목해 보시고. 우리 저 풍수와 재물운이 되려 그러면은, 재물이 운이 되려 그러면은, 우선 저 아파트나 창문을 열었을 때 앞에 산이 보이는 게 좋습니다. 산이. 산이 너무 가까이 있으면 아니죠. 산은 음이고 강은 양이니까 너무 가까이 있으면 음기가 가-, 가득하고 산에 덮쳐 앞에 시야가 답답해지잖아. 그러니까 조금 멀리 보이면서 산이 보이는 곳에 사시면은 아파트나 단독주택이 좋다. 그럼 그 재물운도 자연, 자연 쌓인다. 앞에 창밖에 강이 보이면 더 좋죠. 강이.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은 창밖에 산이 보이고 강이 보이더라도 파료황천살에 걸리면 곤란하다. 파료황천살에.
그러면요, 강하고 여기 안동댐인가 댐 물하고는 어떻게 차이 나요?
지난 댐도 가대에 있는 물은 안 되죠.
이 안동댐.
흐르는 물은 좋은데 가대에 있는 물이, 갖춰 있는 물이 내가 집을 짓거나 묘를 썼을 때, 집을 짓거나 묘를 썼을 때 이 자자오향으로 임자계작으로 썼을 때 일 층에 보면 진술이라고 되어 있죠. 진술방에 험악한 산이 보이거나 아니면은 산이 뚫어졌거나 아니면은 강이 보일 때, 호수가 보일 때, 진술, 진술방에 호수가 이렇게 보일 때를 파료황천살이라 그런다. 이따 다시 보충 설명을 제가 해드리겠습니다만은 참고하시고. 그래, 창밖에 앞에 강이 보이는 것도 좋지요. 가까이 흐르는 것보다 조금 멀리 직선으로, 직선으로 그, 저, 들어오는 것보다는 굽이굽이 흘러 들어오는 게 좋다. 그죠? 우리 저 풍수에서는 들어오는 물은 그 들어오는 물은 보이고 나가는 물은 보이지 않는 게 좋다. 보통 이렇게 표현, 표현합니다. 내주에 그 저 폐철 저 팔 층 천반 봉침을 할 때 <clears throat> 다시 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앞에 큰 도로지요. 이 도로도 마찬가지예요. 도로도 물입니다. 고일촌이 산이요, 저일촌이 가, 저 강이다 했으니까. 이 도로도 앞에 큰 도로가 직선으로 들어오면 살, 살이죠. 도로가 들어오는 집이 이래 있는데 도로가 이렇게 바로 들어오면 이건 살품입니다. 살이기 때문에 안 좋고, 도로가 옆으로 비껴가거나 이렇게, 이렇게 굽어 들어가거나 이렇게 했을 때 좋다. 요점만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배산임수지요. 반드시 집은 뒤가 산이고 앞이 강이 돼야 돼. 뒤가 높아야 되고 앞이 낮아야 되죠. 반대로 이래 서 있으면 답답하잖아. 이렇게 봐야 좋은데 만약에 거꾸로 이래 보면 요 앞에 막혀 있으면 답답해 안 되잖아요. 그러고 잘 사는 집들이 약간 높은 데 사죠. 언덕 위에 집이란 말이야. 언덕 위에 집에 사니까 약간 높은 데서 사는 게 좋다. 물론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습니다만. 자, 그 다음에 건강한 재물운이 나빠지는 것. <clears throat> 어떤 게 있나 하면 첫째, 수평이 안 맞는 집은 안 된다. 수평이 맞아야 된다.
그래 집이, 집을 지을 때 이래 내려가는데 이래 집이 이래 있는 거 별로 안 좋죠. 물론 수평을 맞춰가지고 보다가 집을 짓고 하긴 하지만은 이런 집 자체가 안 좋다. 자체가 편편한데 집을 지어야 돼요. 주변에 송전탑이 있으면 안 됩니다. 자세한 설명은 다시 이따 보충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만은 송전탑이 있는 거는 당연히 송전에 나오는 엄청난 지, 지, 저 전자기파, 지자기파 안 좋죠. 건강에도 안 좋고 묘터나 집터 다 마찬가지입니다. 터널이나 묘지가 보여도 안 돼. 앞에 정면에 또는 황천살 방향에 저 터널 입구나 안 그러면 묘지가 보이는 것도 당연히 안 좋다. 자, 그 다음에 창밖에 폐허된 건물이 있으면 또 안 좋죠. 폐허된 건물 나쁜 게 보이면 안 좋다. 좋은 게 보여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이런 게 있는데 그러면 보이는데 선생님 그럼 왜 하면 됩니까? 어떻게 가려야 되죠. 집을 부숴가지고 돌릴 수는 없으니까 카텐 쳐서 가려야 된다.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우리가 저 건강과 재물운이 다 빠져나가고 안 좋은 게 수맥이 흐르는 집이죠. 여러분 수맥 흐르는 집은 이제, 이제 엘로드 가지고 이제 실험을 해봅니다. 수맥 흐르는 집은 어떠한 경우도 안 좋죠. 자.